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이제 또 저희 시청자분 중에서 지금 현재 삼백을 쓰셨는데 명중이 백팔십칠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에 급하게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우리 마카오님이시고요. 어, 아이디부터 심상치 않으십니다. 뭔가 과금 금액이 뽑기로 다 들어갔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의 심층 한번 보고 어떻게 또 키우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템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래도 역시 과금러답게 십 강의 무법자의 활을 끼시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침식맨을 달성을 하셨고, 이거는 굳이 이거를 하실 필요 없으시고 침식맨은 침식맨대로 놔두고 어, 사십오 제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고급 삼십 강 사 강 침식맨은 삼백 과금러로서 사실 이거는 가오가 안 산다. 내가 이제 이거 사십오 제 사 강이면 내 이해가 돼. 하지만 삼십 제 고급 사 강이면 이해가 안 돼. 범죄자 허리끈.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내 이해가 돼. 이해가 될 수 있는데 또 이해가 안 되는 게 제가 명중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명중 이것만 하셔도 백구십 대가 뚫거든요. 음. 그리고 반지 사 강, 삼 강의 뿔, 요건 괜찮으시다. 어, 나머지는 요거는 사십오 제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쏘쏘 하시긴 하신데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시고요. 음, 얼마나 어디에 과금을 하셨는지 삼백 과금을 하셨는데 이걸 안 사셨던 것도 좀, 그 삼백을 어디에 쓰셨습니까? 이게 삼백을 쓰셨으면 이거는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어야 됐거든요. 이거 골드도 천만 주는데, 아, 월간이 안 돼 있다고요? 그 사, 삼백 쓰신 거 맞으시죠? 과금을 하실 거라고 하면 어, 지금 이제 주간 월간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간 월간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 론도의 황금주화라는 게 있거든요. 패키지를 안 사셨으니까 없을 수도 있긴 해. 그리고 어, 스킬. 스킬은 그래도 배우셨어. 배울 건 배우시고 이 상인에서 배울 거는 안 배우셨고, 이거는 굳이 상인에서 안 배우고 그 위에 거를 사셔도 상관은 없으시긴 하십니다. 과금론이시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형상 한번 보자. 어, 영웅 두 개야. 어, 영웅 두 개, 영웅 두 개가 있으시고, 현재 스킬 명중의 스킬 피해율. 뽑기에 다 쓰고 운이 안 좋으면 그럴 수도 있어. 아, 이게 아울루그가 눈물을 흘리는 게 괜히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아키. 아키 그래도 어, 어느 정도는 이거 저 요거는 갈갈이 개념이긴 한데 기억해 뭐 이 퍼센트.
어... 어... 본주님 손들어. <laughs> 제가 그렇게 부르짖었는 게 그, 그, 그 노강 이번에 패치가 돼가지고 강화 별로 없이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요런 것들. 어, 잭파님 손들어. 이거는 잘못한 거야. 일 레벨짜리도 안 넣었잖아. <laughs> 일 레벨짜리도 안 넣었잖아. 이거는, 이거는 반성해야 돼. 이거는 캐릭터를 키우고 받은 장비에서 바로 넣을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것들 십오 레벨짜리, 삼십 레벨짜리는 바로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노강짜리. 여기서 올라가는 스펙만 해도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래소 추종자도 지금 아이구야 삼백 썼는데 이거 추종자 패키지는 지르셔야 되는 게, 아, 네, 시원하게 보시라고 하시네요. 오, 태양의 증표 의뢰서는 구매를 하시네요. 이것도 흥미진진하긴 하다. 콜렉을 하시는 것 같은데? 청색 쉬면서 오, 머리수수 머리도 파편. 그래도 하시려고 하시긴 하셔. 야, 시원하게 flex 하십니다. <laughs> 시원시원하셔. 사시는 거는 또 시원시원해. 구매랑 판매 밸런스. 어. 야, 시원시원하세요. 이, 이 팔찌에 돈을 좀 많이 쓰셨구나. 내가 보기엔 컬렉으로 넣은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그리고 결사원분들이 지금 오, 빠르, 빠르게 오가고 하는데 하나 캐릭터 생성을 삼십 레벨만 하시면 저거 다 클리어가 됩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마찬가지로 그렇게 부캐 키운 것들 어, 결사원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부캐릭해서 캠페인의 보상을 다 받으시면 돼요. 모두 받게 하면 부캐릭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결사원분들 단체로 어디 가는데 뭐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결사 상인에서 검은 칼은 무조건 다 사시는 겁니다. 그리고 패키지를 살 것 같으면 무조건 다 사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무기 강화 주문서 이런 건 안 사도 목걸이 팔찌는 전부 다 다 사야 돼요. 이 공원이 아깝다. 어차피 공원을 하셔야 돼요. 잉크도 사실 다 사야 되는데 공원 포인트가 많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말씀 못 드리는 거고, 그냥 닥사만 했어요. 얼마 정도 더 넣을까요? 아까 전에 했던 요런 매일 해야 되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었고요. 그리고 사냥 역시도 한 시간 사십 분 하는 사냥터 하기 이전에 중간 단계에서 너무 놓친 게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컬렉을 십 퍼센트 이상 올리셔야 돼요. 올려야 되는 거는 원거리 공격력, 공격력, 그 다음에 명중, 원거리 명중, 추가 피해, 방어력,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하시고 장비는 사십오 제 맞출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패키지를 전부 다 지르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거 이외에도 한, 한 사, 오만 다이아가 있어야 돼. 패키지가 지금 강화 패키지도 싱크, 잉크가 있어서 해야 되는구나. 사십오 제로 바꿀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바꾸셔야 돼요. 명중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바꾸셔야 되고요. 근데 한 번에 하려고 하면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아홉 시에 지금 봉인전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결사 목록에 들어오셔가지고, 어, 봉인전 참가하시고 따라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시면 결사원분들한테 우선 한번 여쭤보세요. 그렇게 해서 지금 삼백에서 백팔십칠 지금 우선은 나아가셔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렸고, 어, 기억 형상 첫 번째로 하실 거는 부캐릭을 삼십이라도 키우셔가지고 기본 컬렉 완성하시고, 어, 컬렉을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도전하시는 거, 그 다음에 아키 갈갈이에서 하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장비 사십오 제 맞추라는 거 맞추시는 거, 네, 그게 기본적으로 하고 매일 우호도 작업하시고 우선 제가 올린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봉인전 하시는 것 같으니까 기다리셨다가 결사 가입하시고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